자, 에어팟이 이렇게 생겼는데요. 제가 이 에어팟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어떤 설명서가 나오고요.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는 에어팟이 나와요. 이렇게 에어팟이 나오고요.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뜯어보면 이렇게 딱 에어팟이 나옵니다. 이 에어팟을 한번 열어보면 자석 상태로 이렇게 열고 닫힐 수 있고요. 여기 초록색 불도 오고 불이 계속 켜지지 않고 중간에 꺼지면은 정품이에요. 그리고 또 에어팟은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있진 않고요. 제가 별도로 붙인 거예요. 자, 그리고 뒤에를 보면은 이 버튼이 있고요. 이 버튼은 블루투스 연결을 할 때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자, 저는 이 케이스를 한번 끼워 볼 건데요. 이 케이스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. 자, 저는 금색 케이스를 샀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케이스인데요. 이것도 정품이라서 딱 맞을 거예요. 자, 그럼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. 이게 뒤로 가도록 해야 돼요. 이렇게 끼워주고, 얘는 여기랑 얘가 자석이어서 이렇게 딱 맞게 해줘야 되고요. 열었다 닫았다. 뭔가 더 세트 같죠? 이렇게 여기랑 세트 같고요. 그리고 이것도 뭐 가방에 걸고 다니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 걸고 다닐 수 있고요. 한번 착용해보니까 착용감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음질도 좋고 편안한 것 같고요. 얘는 커널형이 아닌 오픈형이에요. 저는 이 케이스를 끼웠을 때 이게 부딪히면은 깨지지도 않고 여기 이 스티커도 자석을 역할을 해서 저는 이 두 개를 샀거든요. 여러분도 아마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이로써 저는 에어팟을 한번 살펴봤고요. 이것을 한 3개월 정도 썼어요. 써본 결과 다른 블루투스 이어폰에 비해서 더 가격은 비싸지만 음질과 착용감은 훨씬 더 좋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